왜 계속 나오냐 싶었네. 찡.
국물만이라도 좀 드시라 그랬어요, 쌤. 그냥 나가신다는 거. 그러니까 식건
완전 기분 상할 것 같아. 게다가 서지혜하고 그지? 되는지 안 되는지 알잖아, 그지?
쿵. 최고기. 음, 이런 것도 있어.
영신 팀장님. 너무 애기 같아요.
어.
아, 왜?
어때? 너무 약간 좀 밝았으면 좋겠는데.
밝은 색으로 할까?
응. 아, 어. 음.
조금 발 테두리가 밝아도 될 것 같은데.
그지? 응.
오케이, 좀 기다려보세요.
백오십이 좀 더 크면 어때요?
백오십이?
백오십만.
어. 백오십 빨간 글씨로 강조됐다니까 이거.
그리고 이거 두께 뺐으면 좋겠다.
아, 울고 있...
아니, 놀리냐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.
울고 있어. 어?
아, 놀리냐고?
놀리냐고?
아까 물망이 넣었네, 물망이.
어, 뭐 물방이를 넣든 물방이.
물망이가 뭐야?
얼마에 뭐야?
수성구 그 뭐지 그거.
아, 싫어요. 지금 언짢거든요.
요즘에 빠졌거든요.
미안해.
아니면 저 백오십도 초록으로 하면 좀 너무 빨간색이 튀려나?
그지?
약간 어르신들은 이런 게 조금 더 맞으실 수 있겠다.
응. 응, 응. 빨강.
약간 지금 이제 글씨체 이상해 보이기 시작했거든요.
이거 줄까?
응.
멀리서 와야 돼?
빨, 빨간색이 낫겠다.
이게 낫다.
응.
음.
이거
식사. 네.
여기 언제 해놨어 이거?
그래서 나 여기로 못 가고 있잖아.
아 진짜 <laughs> 나 보지도 못했어.
내일 더 맛있는.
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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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버려요.
응, 응. 많이 길겠네.
그러면 내일 내일 왔는데도 이러면 어떡해?
마신다 했는데 왜 맛없어?
어. <laughs> 내 입맛 안 맞아.
어, 불편해.
일단 뽑아봐.
우리 선생님 나중에 노인복지관 등록 못하게 해.
블랙리스트 올려놔라.
나름 회심으로 이렇게 선에 걸쳐있는 팔로다가 이런 포인트를 모르다니. 물망이 같은 소리. 에?
누가 그렇게 말했어? 누가?
진짜 마음에 안 들었다는 얘기야.
나는 훨씬 나은 새 사람이 들어왔으면 좋겠다. <laughs> 나올, 나올 거예요.
야, 넣어보자. 그거.
음. <laughs> 에레이씨. 맞잖아요.
잘 보이지?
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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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
이제 해서 뽑으면 되는데 에이쓰리로 해서 뽑는다?
그냥 에이쓰리로
누구 편지든 간에 내- 내가 당첨, 당첨이 안 돼도, 그지?
응. 뭐 짧은 거는 약간의 한지 느낌에 붙여도 예뻤었고 큰 거는 좀 크게 뽑아서 이렇게 약간 꽃 같은 거 살짝 살짝 붙여 그냥 가짜 꽃이 나도
응, 응, 응.
음.
붙여놔도 예쁘더라고요. 그냥 했을 때. 그래서 그렇게라도 뭔가 어, 어 약간 이런 느낌.
이렇게 여기 공원, 공원에 쭉 하면 예쁘긴 예쁘겠다.
그러니까, 응, 응, 응.
그러니까 오셨을 때 뭔가 본인이 어 본인이 내셨던 거를 좀
물 들어온 사람도 보고 남도 보고.
옛날에, 응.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 뭐 이게 발표회 하잖아.
봤으면 좋겠어서. 어.
그런 것처럼. 화단에 딱 전시하잖아.
음,
음. 근데 빠듯하긴 한데 할, 하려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
그리고 또 의미도 있고 재미도 있을 것
응,
아, 어차피 이거는 전체 다 할 거면은 그냥 들어오는 대로 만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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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들고
같긴 해요.
응,
이렇게 하던지 예, 예, 준비는 조금 차근차근 해도 될 것 같아서 들어온 대로.
하면, 어, 하면 되지, 하면 되지.
그러면은, 어쨌든 편지글이잖아.
예.
응.
그러면 어르신들이 뭐 아들한테 아들 주소를 적어 보내달라 그래. 그럼 우리가 보내주는 거야. 아들한테.
어,
우편으로.
응,
아, 좋죠.
어, 어, 그것도 괜찮아요.
그지? 응. 아니면 뭐 예은 선생님 읽어 읽어갖고 그냥 <laughs> 전달해주든가.
직접. 네?
직원이 읽었어.
네.
아들 카톡으로.
아!
<laughs> 자, 오늘 어떻게 딸 거냐고.
손이 없다.
<laughs>
<laughs> 신기해.
그 손님 오셔가지고 다시 왔다고.
그러면 아까 내 삐.
갖다 드려요? 어머니?
뭐 없어도 안 되겠나?
그쵸?
아, 됐네. 아, 맞네.
어, 많이들 나오셔서 사진 찍을게요. 기념사진. 물고기 앞에서.
근데 얇은데만. 야, 갖다 붙여지 아무도 안 네.
지은 선생님 컴퓨터? 근데 한글 파일은 나도 그래요.
어, 이렇게 하면 또 괜찮아. 아, 아까 왜 그래?
오늘도 리쭈 영상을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